당신의 췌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. 췌장을 망가뜨려 췌장암까지 부르는 최악의 음식 4가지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튀김, 돈가스, 감자튀김은 지방 폭탄입니다. 췌장이 소화효소를 과도하게 분비하느라 혹사당하고 이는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됩니다. 두 번째, 단 음료 콜라, 시럽 음료 같은 액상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췌장을 지치게 합니다. 췌장이 인슐린을 과분비하다 쓰러져 결국 당뇨병을 유발합니다. 세 번째, 붉은 고기 가공육, 곱창, 갈비, 소시지처럼 지방이 많은 붉은 고기는 췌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. 과도한 지방분해 요구는 췌장을 혹사시키며 췌장암 위험을 높입니다. 네 번째, 술은 췌장염을 일으키는 최악의 독소입니다. 알코올 섭취는 췌장염을 유발하는 지름길입니다. 이 네 가지를 멀리하고 오늘부터 당신의 췌장을 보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